이전에 살던 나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된 그 자리에 여러분 그 세계의 갈등이 있나요? 여러분 그 세계의 갈등이 있을 때 과감하게 과감하게 주님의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여러분 저는 그 상황을 십 년 이상을 겪어봤어요. 계속 내 뜻대로만 선택을 했어요. 어떠한 일이 겹치면 나는 내 뜻을 선택하면서 그게 주님의 뜻인 줄 알고 선택을 해왔다고요. 계속 도망치고 버리고 계속해서 어, 나를 몰아갔죠. 그런데 어, 이제 이제 그것들을 이제 뚫고 좀 이겨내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걸 이겨내면 전혀 새로운 관점이 열립니다. 전혀 새로운 세계가 열리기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뒤를 돌아보십시오. 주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셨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.